딱 첫 딱 보고 알았어요.
아, 그래요?
잘하는 분이다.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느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안리에서 왔어요.
네.
눈썹이 너무 진한데 정돈이 안 돼서 뒷부분은 너무 약하고 좀 찌퍼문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수정하고 조금 깔끔해지고 싶어가지고.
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눈썹이 지금 너무 진하게 생기셔가지고 숱도 많으세요. 근데 숱도 많은데 눈썹 숱이 한 번씩 많은 분들이 오시거든요. 그 많은 분들이 오시면 저 눈썹 숱 많은데 눈썹을 꼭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묻는 분 계세요.
음,
근데 눈썹을 숱이 많더라도 정돈된 느낌이랑 정돈이 안 된 느낌이랑 그냥 숱 많은 거랑은 차이가 좀 있거든요. 인상적인 부분에서 첫 느낌에서 눈썹이 깔끔하게 정돈돼 있고 없는 부분 때문에 이게 시술 전후가 차이가 나거든요. 아마 눈썹이 많다 하더라도 지금 시술 전 사진을 찍었는데 시술 다 하고 나서 제가 조금 보완을 해드렸을 때 큰 차이는 아니지만 미세하게 느낌적으로 첫인상이 차이가 날 거예요.
네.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오신 것 같고, 고객님이 처음에 저한테 비대칭이 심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비대칭이 심한 얼굴은 아니시고요.
음, 음, 음.
이제 네, 눈썹은 지금 오른쪽 눈썹이 조금 도톰하고 왼쪽 눈썹이 조금 얇으세요.
눈썹 비대칭. 음,
그런 거지 여기 정돈만 한다 그러면 충분히 만약에 고객님이 메이크업을 잘 하시는 분이라면 여기서 살려서 하실 수가 있는데, 보통은 또 일반 미용인이 아니면 메이크업이나 이런 데 소질이 없으면 좀 난감한 부분이죠.
음,
차라리 눈썹이 없는 분이라면 좀 그릴 수가 있는데 있는 분들이 더 고민이 많으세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왁싱을 같이 살짝 진행하면서 눈썹을 디자인을 잡아서 깔끔하게, 왜냐하면 왁싱을 안 했을 경우에 그냥 커팅만 들어갔을 경우에 눈썹 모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단면이 잘린 모가 거뭇거뭇하게 주변에 남아있으면 오히려 또 지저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 왁싱 해보신 적 있으시다고 한 번 하셨어요?
못 그려요. 음. 네, 한 번. 작년에, 네.
그러니까 왁싱만 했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깔끔했는데, 근데 약간 그려야 되니까 또 모자란 부분을 그려줘야 되는데, 제가 똥손이라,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1년 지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문신을 하자. 그죠?
예전에 숱이 많으셨다면서요.
네. 엄청 많았죠. 전 브룩실즈처럼 엄청 많았는데, 이게 한번 미룬 적도 있었고, 옛날에는 제가 나이가 좀 꽤 되거든요.
브룩실즈. 네. 아, 나이.
52.
헉!
진짜요?
52이니까 우리 때는 또 김혜수처럼 막 그렇게 그려보고 싶고 또 이래서 한번 밀어본 적도 있고
오, 네. 근데 진짜 동안이시네. 살짝만 한번 저만 볼게요. 어머, 진짜 동안이시네요.
<laughs> 뇌출혈을 또 했고 또 암수술을 하고 또 방사선을 다 해놓으니까 좀 빠진 부분도 있고 이 뒷부분이 숱이 또 너무 없으니까 그려줘야 되는데 제가 화장을 10년 동안 안 했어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하면 비비만.
네. 암 치료할 때 항암을 하시잖아요.
네, 항암까지는 안 했어요, 저는.
아, 항암은 안 하시고, 그러면 치료하는 과정에서도 눈썹도 좀 빠지고, 머리카락도 좀 빠지고.
네, 방사선만 해요. 네, 그랬죠. 머리카락 여기가 많이 빠져서 여기도 솔직히 이것도 하고 싶었어요.
네.
조금. 너무 많이 빠졌어요.
아, 근데 고생 되게 많이 하셨네요.
네.
네. 지금은 또 건강하시죠? <laughs> 네.
네.
자, 눈썹 그러면은 오늘 그 왁싱을 살짝 들어간 다음에 눈썹 디자인을 잡을 건데, 좀 전에 저한테 사진을 막 보여주셨어요.
네.
신세경?
네. 이제 순해 보이는 걸 하고 싶은데 그냥 저한테 어울리는 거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좀.
네. 아, 부드러워 보이는 이미지.
네.
신세경 씨 눈썹. 처음에 신세경 눈썹이 좀 앞쪽에 원래는 뻗쳐 있는 거를 정리를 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연출을 한 거죠.
네. 네.
그리고 고객님도 뻗쳐 있는 눈썹을 약간은 부드럽게 정리를 하고 이런 부드러운 인상으로 제가 연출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왁싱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클렌저로 손소독 먼저 하고요. 자, 눈썹이 많으신 분들은 눈썹 반영구 예약을 하실 때 왁싱까지 함께 예약을 하시면 훨씬 더 깔끔하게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눈썹이 많거나 눈썹모가 굉장히 두꺼운 분들, 이런 분들은 예약하실 때 사전에 아이브로우 왁싱 플러스 눈썹 반영구 이렇게 예약을 하시면 저희가 적절하게 시간을 비워놓거든요. 자, 왁싱은 끝났고요. 여기 오른쪽 부분에 눈썹모가 아래로 많이 처진 거를 제가 제거를 하면서 커팅을 해서 디자인을 어느 정도 맞췄습니다. 디자인 안에 없는 부분은 반영구 시술로 채울 거고요. 지금 왁싱한 부위에 인그로운 크림을 발라서 안쪽에 모공이 확장돼 있는 상태에서 피지 분비를 좀 막아주고요. 진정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왁싱만 해놔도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달라 보이시죠? 그래서 만약에 왁싱만으로도 고객님이 관리하실 수만 있으면 아이브로우 왁싱만 꾸준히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메이크업이 힘드신 분들은 왁싱 플러스 또 반영구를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근데 반영구를 하시고 또 왁싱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히 관리를 해주셔야 또 효과가 있습니다. 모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왁싱으로 나머지 부분만 관리를 하시면 훨씬 더 깔끔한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제가 대칭인가 한번 보려고 지금 디자인 아랫부분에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 양쪽이 많이 달라 보이진 않으세요. 고객님이 느끼실 때 한쪽이 두꺼워서 비대칭이다 라고 느끼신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수평으로 그어놨을 때 양쪽이 그렇게 다르진 않습니다. 눈썹 모가 많이 두꺼우신 분들은 너무 과도하게 눈썹이 없는 부분을 시술을 하게 되면 그 부분과 눈썹이 있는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눈썹 안쪽에서 이제 연출할 수 있는 디자인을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만약에 지금 고객님 눈썹이 아랫부분은 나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아랫부분에 만약에 과도하게 일자로 한다든지 이러면은 지금 모가 없는 부분에 여기에 터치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내려서 일자를 연출하고 싶다 한다든지, 눈썹이 많이 없는 분들은 괜찮은데 눈썹이 많은 분들은 이 모랑 피부에 저희가 시술한 선의 느낌이랑 좀 괴리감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눈썹 모와 가깝게 눈썹 모를 그대로 살려서 연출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디자인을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만 그려놔도 처음에 오셨을 때의 느낌과는 굉장히 다르죠. 네, 이미지가 좀 순해 보이면서 거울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 떠볼까요?
예.
주변에 빨개진 거는 진정을 이제 또 한 번 더 해야 되고요.
안 돼요, 알아요. 피부가 약해서.
응.
여기가 조금 더 얇으면 안 되나요?
얇아도 돼요.
조금 더 얇고 싶은데.
얇게 해드릴까요?
<laughs> 앞에가 두꺼운데 뒤도 너무 두꺼우면,
네. 이게 고객님이 원래 갖고 있는 눈썹 형태가 앞쪽이 두껍고 뒤쪽이 너무 얇았거든요.
예, 예.
그 느낌을 좀 익숙해지셔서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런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앞쪽이랑 뒤쪽이랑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연예인들이 하는 그런 디자인의 형태이기 때문에 네, 과도하게 좁아지면 오히려 그게 조금 더 부자연스럽거든요.
음. 아, 이게요? 그럼 그렇게 해주세요. 아, 알겠어요. 예.
그렇다고 이제 저희가 선으로 들어가는 거라 여기가 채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꺼운 느낌이 많이 안 드실 거예요.
음.
네.
두꺼운 게 싫어서.
네, 요 느낌 살려서 일단 제가 감안해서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눈썹모가 많이 굵은 편이기 때문에 눈썹과 동일한 느낌이 들게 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남자분들한테 사용하는 1825 니들로 시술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색소는 제가 원래 사용하는 여자 눈썹 리얼 엠보 색소로 우선은 연출을 해보고요. 만약에 피부에서 발색이 잘 된다 그러면 리얼 엠보로 했을 때도 눈썹하고 동일한 느낌이 들 거고, 만약에 눈썹이 너무 짙어서 이제 차이가 난다 그러면 제가 그 위에다가 206번 남자 눈썹에 사용하는 딥 브라운 색소를 약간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05번 색소로 시술을 할게요. 자, 이렇게 위쪽으로 많이 뻗친 느낌이 싫다고 하셨기 때문에 조금 부드러운 곡선으로 요즘에 부산에서 되게 많이 오시네요. 좀 전에도 부산에서 오신 분이었고.
유튜브 보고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 쉽지 않다.
네. 네. 오, 진짜요?
이게 저는 좀 이런 미용 쪽에 관심이 많거든요.
네.
딱 처음 딱 보고 알았어요.
아, 그래요?
잘하는 분이다.
아, 감사합니다.
아까 왁싱할 때도 아, 잘한다 이런 느낌 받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사실은 우리 직원들이 왁싱 더 잘해요.
제가 신세계 백화점 했잖아요. 아, 그래요?
네, 워낙에 많이 하니까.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 느낌.
나름 여기 라이콘 왁싱 트레이너거든요. <laughs> 지금 눈썹 너무 잘 됐어요?
제가 피부가 약해서 조금만 이렇게 하면 빨개져요.
네. 맞아요. 지금 주변이 되게 빨갛게 돼 있으신데 아이스팩이랑 지금 왁싱한 부위도 같이 제품을 발라서 진정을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른쪽 눈썹에 비해서 왼쪽 눈썹이 뒤쪽이 훨씬 더 많이 없으셨어요. 그래서 이 나머지 부분은 전체 밸런스가 잘 맞는데 마지막 끝부분 있죠. 끝부분이 앞쪽 눈썹에 비해서 조금 약하기 때문에 끝부분에만 제가 206번 색소를 발라서 진정하는 동안 흡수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 좀 더 선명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궁금하시죠?
네.
네, 어떻게 됐는지. 지금 느낌이 굉장히 원래 동안이시지만 더 동안이 되셨어요. <laughs> 자, 한번 보시고요. 어떠세요?
깔끔하니 마음에 들어요.
네, 깔끔하고 지금 우려했던 것보다 뒤쪽이 그렇게 많이 두껍진 않으시죠?
네.
네, 뒤쪽이 너무 얇아도 나이 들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연결해서 제가 자연스럽게 신세경?
음, 음, <laughs>
<laughs> 네, 신세경 눈썹처럼 일단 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